네, 반갑습니다. 정규헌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빈 공간으로 공을 몰아 정확하게 차요의 두 번째 시간, 플로우볼의 슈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하이 슈팅은 사실 패스 동작과 매우 비슷한데요. 하기 전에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 이게 가장 중요해요. 어쩌면 수업을 이 전체 영상을 보는 것보다도 더 중요할 수 있는데, 체육을 할 때 어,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즐겁게 하는 것보다도 안전이죠. 다른 사람들이 다치지 않게 하는 것. 근데 우리가 슈팅을 하면 많은 친구들이 보여주는데 슈팅을 했어요. 근데 채를 이렇게 높게 들어버려요. 혹은 어떤 친구들은 얘를 세게 친다고 그냥 공이 굴러가니까 빨리 쳐야지라고 하고 그냥 이걸로 이렇게 쳐서 이렇게 골을 넣어요. 이렇게 그냥 휘두르는 거예요. 이렇게 한 손으로. 자, 근데 잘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수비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앞에 다른 친구가 이렇게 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의 몸이나 얼굴을 맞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옷이 찢어지거나 피가 나는 등의 심각한 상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어, 오늘 이제 슈팅을 배워보면 알겠지만 슈팅 동작에서는 절대 이 스틱을 높게 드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들면 경기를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습니다. 다치지 않도록 하고요. 두 번째, 슈팅을 이렇게, 이렇게 치는 동작은 절대 없어요. 그래서 간혹 공이 굴러가니까 어? 골 넣어야지 경합 상황에서 그렇게 휘둘러서 치다 보면 친구의 발 있죠, 발. 이런 데를 빡 세게 치면서 마찬가지 살이 까지거나 혹은 멍들거나 이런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오늘 슈팅 동작을 배워볼 건데 정확한 동작을 연습해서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슈팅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공을 가지고 슈팅하는 것을 보여주기 전에 어, 슈팅하는 폼에 대해서, 자세에 대해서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채를 잡고 있겠죠, 그쵸? 채를 편하게 잡고 있으면 슈팅할 때는 선생님이 옆에서 보여줄게요. 공을 가지고 있다가 얘를 쓸어주듯이 보내는 겁니다. 앞쪽으로. 항상 이 자세로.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치는 것도 아니에요. 공을 끌고 가다가, 이렇게 끌고 가다가 이 공이 어, 스틱이 있을 때 얘를 바닥에 긁어준다는 생각으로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발을 강하게 디디면서 힘을 주면서 쭉, 그래서 팔을 쭉 펴주면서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이때 채의 각도는 보이죠? 허리를 안 넘어와요. 무릎에서 허리 사이 정도. 이렇게만 해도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속도를 빠르게 팔에 힘을 줘서 쫙 밀어주면 공이 세게 갑니다. 이거를 높게 들어서 친다고 세게 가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 골대에 한번 넣는 모습을 보면 그리고 연습을 할 때 어느 방향에서 슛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도 슈팅하는 거, 왼쪽에서 슈팅하는 거 다 연습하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탭 드리블, 저번 시간에 배웠던 탭 드리블 하다가 슈팅을 할 때는 네, 이렇게. 선생님 축구도, 축구에서도 골대를 맞췄는데 여기서도 골대를 맞추네요. 그래서 할 때 선생님 골대 맞춘 이유는 간단해요. 이 스틱이 일자로 쭉 나가야 되는데 선생님 살짝 돌려지니까 얘가 휘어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내고 싶은 방향 끝까지 스틱을 일자로 유지해서 밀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다시 보면 탭 드리블 하다가 얘를 잡고 이렇게 발을 디디면서 쓸어준다는 생각으로 얘를 이렇게 잡고 쓸어주는 거예요. 이쪽에서도 드리블을 이렇게 툭, 툭, 툭 하고 있다가 얘를 이렇게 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발을 안 디디면, 선생님 방금은 발을 안 딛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보냈죠. 발을 안 디디면 조금 더 약한데 드리블을 하다가 발을 좀 더 앞으로 드리블 하고 있다가 발을 조금 더 앞으로 디디면서 이렇게 하면 더 센 슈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슈팅할 때는 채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드리블을 하다가 드리블 하다가 이 발을 디디면서 뒤쪽에 힘을 줘서 이걸 쭉 앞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밀어주면서 슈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 패스할 때도 나중에 배우겠지만 패스할 때도 그냥 이렇게 쭉 밀어주는 거거든요, 살살. 근데 이걸 좀 더 빠르게 하는 것이 슈팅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게 슈팅의 기본 자세고요. 이제 슈팅 연습을 할 건데 골키퍼는 채도 쓸 수 있고 몸으로도 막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지키고 있으면 넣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쪽 양쪽 끝에 콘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 콘 맞추기 슈팅을 연습할 건데요. 처음부터 세게 하려고 하면 사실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천천히 탭 드리블 하면서 콘을 확인하고 콘을 끝까지 보면서 가볍게 툭. 네, 그래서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선생님 보면 속도가 별로 안 빠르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천천히 가볍게 툭툭 보다가 이제 오른, 이제 초록색도 가볍게 보다가 툭, 네, 이렇게 안 맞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콘을 맞추는 거 되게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안 맞아도 괜찮으니까 맞추기 위해서 계속 자세 연습, 왼쪽, 오른쪽 계속 이 자세 연습을 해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 간혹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할 때마다 손이 바뀌는 친구들. 선생님 채를 이렇게 잡고 있는데 이쪽에서 이렇게 잡다가 갑자기 여기서 또 이렇게 바꿔요. 계속 바꿔 이렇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급박한 상황에서 바로 이렇게 돌면서 쏘는 거는 빠른데 이렇게 하다가 어 이쪽이네? 채를 바꿔 잡고 있으면 느리겠죠. 그 다음에 이 슈팅도 정확하지 못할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할 때 왼쪽, 오른쪽 계속 이렇게 연습해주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사실 우리가 슈팅을 할 때는 이렇게 서서 쏘는 상황이 없어요. 계속 움직이다 쏘겠죠. 그래서 탭 드리블 하면서 계속 수비가 있다 생각하고 이게 보다가 슈팅! 피하면서 슈팅한다고 계속 생각해주면서 이 부위를 돌아다니면서 드리블을 하면서 슈팅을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번 시간에 회전 드리블 배웠죠. 가다가 이렇게 돌아보는 거, 돌아서 슈팅! 네. 보면 슈팅 엄청 빨리 나가죠. 특히 회전하면 힘을 모아서 그대로 슉 날리기 때문에 힘이 더 세져요. 대신 더 맞추기 어렵죠. 그래서 움직이면서 슈팅하는 거, 회전하면서 슈팅하는 거를 골고루 다 연습해보면서 자유롭게 놀아보면 어, 나중에 슈팅하는 감각이 더 많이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슈팅하는 자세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슈팅을 할 때는 절대 채를 높게 들지 않고 바닥을 쓸듯이, 그리고 보내고자 하는 발을, 보내고자 하는 방향의 발을 이렇게 굴러주면서 딱 짚으면서 쭉 보내주면 더욱더 힘이 세게 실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운 슈팅 자세 잘 기억하고 어, 기회가 되면 연습도 해보고 경기할 때 움직이면서 회전해서 피해서 멋지게 골을 넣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줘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